그 국립중앙의료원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그 국립중앙의료원장님은 또 아시는 것도 많고 하시는 것도 많기 때문에 그 답변하실 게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면에서 꼭 확인드릴 게 있습니다. 그 공공보건의료기관의 기관수가 우리나라에 지금 몇 퍼센트 정도 되죠?
지금 기, 어, 공공의료기관의 기관수는 오 점 육 퍼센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기관수. 기관수. 그러면 병상수와 의사 인력수는 어떻게 되죠?
약 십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기관수가 오 점 팔 퍼센트면 적은 거죠?
네, 적습니다.
그러면 기관수를 확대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공공보건의료의 기능이 확대된다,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기관수가 확대돼야 된다는 답변에는 어, 질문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능 확대는 당연한 것이고 기관수의 확대.
기관과 병상이 어, 비율적으로 어, 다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기관수가 확대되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시지 않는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 국립중앙의료원과 함께 국립중앙의료원의 그 분원이 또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앞뒤가 조금 안 맞아서 여쭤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두 번째 질의하겠습니다. 그 공공보건의료에 관한 법률에서 지금 공공보건의료기관은 어떻게 정의되어 있습니까?
공공보건의료기관 그 어, 문구를 제가 정확하게 지금은 기억하지 못합니다만 내용상으로는
그러면 그, 그러면 여쭤볼게요. 국립대병원은 공공의료기관이죠?
네,
국립대병원.
국립, 네, 이백십일 개 전체 국공립 의료기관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방의료원은 질문에만 답변해 주세요. 확인할 게 좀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방의료원은 공공의료기관이죠?
맞습니다.
보건소는 어떻게 되나요?
보건소도 관내에서는
공공보건의료기관이죠? 예, 예. 그러면 민간병원은요?
민간병원은 어, 공공보건의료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만 공공보건의료기관이라고는 칭하지 않습니다.
그 어찌됐든 공공보건의료기관에 민간병원은 속하지 않지만 공공보건의료에는 함께 종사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공공보건의료의 중요성을 강조하느라고 공공보건의료기관이 모든 걸 다 해야 된다. 또 공공보건의료기관에서 국립중앙의료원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자유분급이라는 생각 때문에 여쭤보는 겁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시는 일이 너무 많이 늘어나가지고 이게 선택과 집중이 돼야 되는데 과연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몇 가지 여쭤보는 겁니다. 지금 공공보건의료기관 중에서 그 의료기관별로 일반 진료 중심, 특수질환 중심, 특수대상 중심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국립중앙의료원은 특수질환 중심입니까? 특수대상 중심입니까? 일반 진료 중심입니까? 원래 역할 구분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구분해 주세요.
처음,
이거는 그, 그 복지부와 복지부의 지침을 확인을 했던 거니까요.
네, 그, 한 말씀으로 드릴 수는 없으나 일반 진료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진료 중심이죠. 근데 지금 특수기능을 너무 확대하다 보니까 정말 국립중앙의료원이 전체적인 컨트롤 타워를 할 수 있을 거냐 하는 것 때문에 질의를 드렸습니다. 또 하나 여쭤볼게요. 공공보건의료는 취약계층에 대한 의료가 선행, 선행이 돼야 되죠? 그러면 의료급여 환자를, 의료급여 환자를 보는 비율이 국립중앙의료원이 지금 어떻게 되죠?
공공보건의료 사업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이십사 퍼센트죠? 이십사 퍼센트가 충분한가요? 그러니까 충분하진 않지만 다른,
아, 공공보건의료의 사업을 법률적으로 우리가 하는 그 여러 가지 사업 중에 한 가지가 취약계층을 위한 사업입니다.
아니 충분하냐고 여쭤봤습니다. 충분하냐고 비율로. 그러니까 충분, 충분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다른 기관의 평균은 되거든요.
더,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예, 그 부분은 제가 인정을 하고요.
평균보다 훨씬 높죠.
하나 여쭤볼게요. 에이즈 환자를 한 명 보다가 이송시켰기 때문에 마음이 아프다 그랬는데 에이즈 환자 국립중앙의료원에 일 년에 몇 명 입원시키십니까?
제가 그 숫자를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럼 여쭤볼게요. 일 년에, 일 년에 그 에이즈로 입원하는 환자가 우리나라 몇 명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가슴이 너무 아프고 눈물이 날 정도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정책 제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서 국립중앙의료원장으로서 일 년에 에이즈 환자로 입원하는 환자가 몇 명 되죠?
네. 제가 자료를 조금 보아도 될까요? 왜냐하면 정확한 숫자를 제가 기억을 못합니다.
육백 명입니다. 육백 명인데요. 일 년에 육백 명이고 삼 년에 천팔백육십 명이거든요. 그러면 에이즈는 국공립이나 이렇게 이 공공보건의료기관에 입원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거잖아요. 원장님의 소신과 철학에 따르면 그죠?
요양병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요양병원에는 감염이 우려되는 경우에는 어렵다 해서 그간에 어려웠던 게 사실 아닙니까? 그래서 여쭤보는 거고,
에이즈 환자만을 보는 요양병원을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아니 그게 지금 없기 때문에 여쭤보는 겁니다.
네.
그러면 국공립이나 공공보건의료기관에 입원하는 비율이 몇 퍼센트인지 알고 계십니까?
현재 요양병원이 갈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공공보건의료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쉼터도 있습니다.
아니 요양병원이 아니라 공공보건의료기관의 몇 퍼센트, 공공보건의료기관에 입원하는 비율이 몇 퍼센트인지를 아시냐고 그걸 여쭤보는 거예요. 육백 명 중에.
지금 제가 숫자를 제가 갖고 있지 않아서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사 퍼센트거든요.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인데 그러면 공공보건의료기관에 요양병원, 그러니까 지금 뭐든지 국립중앙의료원도 분원을 만들어야 되고 국립중앙의료원이 컨트롤타워로서의 그간의 기능을 충분히 했는데 또 병원을 만들어야 되고 또 요양병원도 국가가 하는 병원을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기관 확대보다는 기능 확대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기관수나 병상수 늘리는 정책, 또 일거리를 계속 늘려나기 때문에 실제 컨트롤 타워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겠느냐 의문 때문에 여쭤본 거예요.
네.
그리고 에이즈 때문에 가슴이 아프다 그러면 국공립 의료기관에 지금 몇 퍼센트를 하고 있는지 그런 정책 제안을 오히려 해야 되는데 지금 몇 퍼센트가 국공립 기관에 입원해 있는지도 모르시잖아요. 이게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이미 지적하신 바와 마찬가지로 구, 국립중앙의료원은 대한민국 공공보건의료의 그 중추기관입니다. 그래서 아주 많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입원해 있는지 답변 주시고요. 그다음에 그 에이, 저기 메르스 사태 때 오월 이십일부터 현재까지 그 입원 환자 현황은 알아요. 매일매일 입원 환자, 메르스 확진 환자 입원 환자 말고요. 메르스 의심 환자로 격리된 환자 매일매일 입원수하고 그다음에 그 국립중앙의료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 사망자 수 주세요. 근데 그게 국가 기밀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국가 기밀인지 알 수 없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국가 기밀입니까? 그거 자료 주시고요. 지금 에이즈 환자 같은 경우는 통계를 좀 주세요.
저희 어, 지금 사실은 여기 저희가 오늘 기회가 되면 이거를 다 각 의원실에 저희가 아, 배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칠십 일간의 기록을 저희가 이건 백서는 아직 백서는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이 기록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메르스에 관한 거는 바로 여기에 하루하루 의심 환자, 사망 환자 다 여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국민한테도 홈페이지에 게재돼서 사실은 이미 다 공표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메르스 지침을 저희가 그냥 국립중앙의료원 내 그 지침을 만들어서 많은 병원하고 빨리 나눠야 되겠다는 아주 안타까운 마음에 빠르게 아직은 원시적입니다만 이것도 만들어서 이 점 이 버전이 나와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어, 답변, 우리 저 위원님들께서 답변이 너무 장황하고 어, 질의의 핵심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어, 의원님들의 의견입니다. 이 점 명심해서 정확한 핵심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이어서 존경하는 최동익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